자, 이번 시간에는 그 곱셈 공식에 대한 부분 좀 다뤄볼 텐데요. 고등학교 내내 이제 써먹어야 되는 공식이에요. 이건 기필코 암기해야 되는 공식들이죠. 그런데 이 공식을 암기하지 않으면 마치 초등학생이 구구단을 외우지 않고 연산을 수행하겠다는 거랑 같은 원리야. 그러니까 물론 곱하기, 그러니까 구구단을 외우지 않고 연산을 할 수 있지. 예를 들어서 2 곱하기 6이다 그러면 2를 6번 더하면 되잖아. 마찬가지로 내가 곱셈 공식을 암기하지 않고 다항식을 전개해낼 수 있어요. 일일이 전개해서 동량끼리 연산하면 최종적으로 나오는 거니까. 그런데 이거는 상당히 비효율적이잖아. 우리는 최종 목적이 다항식을 전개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어떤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서 다항식을 전개할 일이 있을 텐데 이걸 빨리빨리 수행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공식을 암기하는 것이 효율적이기 때문에 암기를 하는데, 이 공식이라는 것이 맹목적인 부분들을 암기를 하면 돌아서면 까먹고 돌아서면 까먹고 이게 공식이야. 그런데 우리가 이것들의 전반적인 메커니즘을 이해하면, 물론 그 어떤 교재들에서는 이것을 이제 전개해서 증명을 해주는데 단순히 전개해서 증명하는 게 아니고 전반적인 곱셈 공식이 가지고 있는 메커니즘을 이해한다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암기가 된다는 얘기지. 내가 맹목적으로 암기하는 거랑 그 원리와 어떤 법칙들을 이해하면서 암기하는 것은 암기의 속도가 빨라지는 거지. 선생님이 중등과정부터 고등학교 끝까지 교재 없이 칠판에 쭉 써나갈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걸 맹목적으로 암기한 부분이 아니고 그 이론들의 원리들을 하나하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암기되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암기되어 있는 부분들은 절대 까먹지 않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서 이 곱셈 공식이 까먹어지지 않도록 전반적인 곱셈 공식에 작용하는 메커니즘을 좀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과정에서 암기해야 되는 공식은 뭐 사람에 따라 좀 다를 수가 있겠지만, 중등과정이 이미 4개를 포함한 선생님 생각하기에 한 10개 정도의 곱셈 공식은 반드시 좀 암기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고, 더불어 여기서 파생되어 나오는 그 변형꼴이라는 게 있어요. 변형꼴. 뭐 1차 변형, 2차 변형까지 있는데 변형꼴까지 합치면은 뭐 지금 보여지는 이런 공식들은 기필코 암기가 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딱 보여주면 처음에 와, 이건 무슨 어떻게 영어 단어처럼 암기한다면 암기가 불가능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별거 아니야. 어떤 구조를 잘 이해하다 보면 암기하고 싶지 않아도 암기가 되는 공식들이니까 선생님 수업을 잘 따라온다면 쉽게 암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러분들 중등과정을 제대로 이수하고 왔다면 여기 네 가지 공식이 이미 암기되어 있겠지. 물론 지금 중학교 때 공부를 하지 않아서 이 네 가지 공식을 암기하고 있지 않아도 돼. 오늘 암기가 될 거니까. 자, 여기서 출발할 텐데, 이 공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 다항식을 곱한다는 것은 전개해 나간다는 건데, 그 전개하는 데서 어떤 특성한 형태의 모양들을 만들어낸 게 이제 공식이니까, 기본적으로 다항식에서 다항식을 곱하는 다항식의 곱셈이 무엇인지를 먼저 알고 가는 것이 중요하겠지. 자, 여러분들 여기 선생님이 지금 그 x 플러스 y라고 하는 다항식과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하는 다항식을 곱해져 있는 형태를 쭉 전개해 놓은 것을 보여줄게. 뭐 이걸 못하는 친구는 없을 거니까. 자, 그렇게 가만히 보면 우리가 이제 다항식을 곱한다는 것을 조금 다른 의미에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자, 이렇게 한번 선생님 그림을 하나 그려볼 텐데, 요 x 플러스 y라고 하는 다항식, 하나의 다항식을 그냥 그 바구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 각각의 항을 그 안에 들어있는 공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x 플러스 y라고 하는 주머니가 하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a라는 공, b라는 공, c라는 공을 담고 있는 주머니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 그때 이 두 개의 다항식을 곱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라면, 여기에 있는 그 공 하나와 여기에 있는 공 하나를 꺼내서 곱해지는 항, 그런 항들의 모든 조합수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 x 플러스 y라고 하는 다항식에는 항이 두 개 있을 것이고, 그리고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하는 요 다항식에는 항이 세 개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걸로 만들어지는 모든 조합의 수는 2 곱하기 항 모두 6개의 조합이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렇게 만들어지는 항들을 다 더해 놓은 것, 그것이 이제 이 다항식의 기본적인 전개라고 하는 거야. 그럼 자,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자. 자, 여기에 선생님이 그러면 다항식을 세 개를 곱해서 연이어서 x 플러스 y라는 다항식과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하는 다항식과 m 플러스 n이라고 하는 다항식을 곱하면 일단 어떻게 되는지를 떠나서 총 몇 개의 항이 나올까? 그러면 이렇게 나올 거야. 2 곱하기 3 곱하기 총 12개의 항이 존재한다는 거야. 즉 여기서 꺼낼 수 있는 항과 여기서 꺼낼 수 있는 항, 그리고 여기서 꺼낼 수 있는 항의 모든 조합을 곱해서 그것들의 항들을 덧셈으로 연결해 놓은 것, 그게 이 다항식을 전개한다라고 하는 기본 개념에서 출발해 보도록 하자고. 자, 그러면 한번 이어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완전제곱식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요게 이제 완전제곱식이라고 하는 부분들인데, 여기서 출발할 때 우리가 이제 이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a 플러스 b라고 하는 거와 a 플러스 b라고 하는 같은 다항식을 곱한 거지. 자, 그것을 그림으로 표시해 보면 이렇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주머니에 공이 두 개씩 들어있는 것이 있는 거야. 그럴 때 이걸로 만들어지는 조합은 여기 항이 두 개 있고 여기 항이 두 개 있으니까 총 4개 항이 존재할 거야. 근데 생각을 해봐. 이 4개 항들은 모두 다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끄집어내서 곱했으니까 다 AB라는 문자에 대해서 2차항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을 거라고. 1창이나 3창이 나올 수가 없다고. 그럴 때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 A만 꺼냈다. 그럼 여기도 AA. 같은 걸 꺼내면 A제곱이라는 항이 있을 거고, 또 A제곱도 2창이잖아. 그 다음에 B만 꺼냈다 그러면 B제곱이라는 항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A 하나 B 하나 꺼낼 수도 있잖아. 그런데 같은 것을 꺼내는 것들은 하나씩밖에 없지만 다른 것을 꺼내는 것은 여기서 A를 꺼내고 여기서 B를 꺼내는 방법이 있고, 이쪽에서 A를 꺼내고 여기서 B를 꺼내는 방법이 있으니까 두 개씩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 네 개 항에는 이렇게 AB를 꺼내는 항과 이렇게 AB를 꺼내는 항이 따로따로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그것은 AB라는 문자에 대해서는 동류항이니까 연산이 됐을 것이라고. 그 결과를 기록해 놓은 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2AB야. 잡아. 같은 걸 뽑는 것은 하나씩밖에 존재하지 않지. 총 4개 중에. 그리고 다른 걸 뽑는 것은 두 개가 존재한단 말이야. 즉 여기에 AB에 대한 다항식에 있는 앞에 있는 계수들이지. 얘는 계수가 1일 거고 여긴 1일 거고 2지. 이걸 토탈 합친 게 총 항의 개수인 4개가 나와야 된다고. 이거는 동류항이라 계산이 된 결과물이잖아. 자, 요것을 좀 확장해 보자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자, 요것을 어떻게 확장할 거냐? 자, 이렇게 확장해 보자고. 즉 이 바구니 수는 건들지 말고 이 바구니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를 늘려보잔 말이야. 자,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이제 C라고 하는 공을 하나씩 더 집어넣었어. 그럼 이거를 전개를 하면 총 몇 개 항이 나와야 정상이냐면 9개 항이 나와야 정상이겠지. 자, 그 항에는 여러 종류가 있을 텐데 그 항들은 ABC라는 문자 항에 대해서 다 몇 차로 작용해야 돼? 2차항이 될 거라고. 만약에 이걸 전개한 항 중에 1차항이 나온다든가 3차항이 나오면 안 되는 거야. ABC에 대한 2차항들만 생길 건데 그 항들 중에는 같은 것을 뽑는 경우가 있을 거고 다른 것을 뽑는 경우가 있을 거라고. 근데 생각해보면 같은 것을 여기도 A를 뽑고 여기도 A를 뽑는 경우는 한 가지씩밖에 없다고. 반면에 다른 건, 내가 A를 뽑는다면 여기서 A를 뽑고 여기서 B를 뽑는 방법과 여기서 A를 뽑고 여기서 B를 뽑는 방법이 꼭 두 가지씩 존재한단 말이야. 그럼 그런 경우들은 AB를 뽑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AC를 뽑는 방법이 있을 수 있고 BC를 뽑는 방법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A끼리 뽑는 건 A제곱항, B제곱항, C제곱항은 하나씩밖에 없겠지만 AB항, AC항, BC항 몇 개씩 존재한다고? 두 개씩이 존재한다고. 자, 그것을 전개해 놓은 게 이 식이라고. 그러면 이것들은 다 지금 ABC에 대한 다 2차항으로 되어 있잖아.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계수들을 다 합치면 얼마가 나와야 된다고? 9가 나와야 된다고. 항이 총 9개일 거니까 이것들은 동류항이라 계산이 맞춰진 거라고. 그러면 이걸 조금 더 확장해 볼 수 있겠지. 그러면 이 바구니 안에 공이 3개가 아니고 4개는 없나? 4개가 있을 수 있잖아. 그러면 이것을 전개해 나가는 부분들은 전개하면 총 몇 개 항이 생겨야 되는겨? 당연히 16개 항이 생겨야 되겠지. 그 안에는 이 바구니에서 같은 것을 뽑은 것은 제곱항으로 존재할 거고, 다른 것은 뭐 AB나 AC, 몇 가지가 있냐면 AB 있을 수 있고 AC 있을 수 있고 AD 있을 수 있겠지. 또 BC도 있을 수 있고 BD도 있을 수 있고 CD도 있을 수가 아니야. 그런 것들은 모두 몇 개씩 존재한다고? 두 개씩 존재한단 말이야. 그렇게 전개해 놓으면 이것인 거고, 여기 개수들을 다 합치면은 4, 4, 16, 16이라는 개수의 합이 나올 거라. 그러면 일일이 전개할 게 아니고 이 원리로 하면 너무나 당연히 전개가 될 거라고. 아니 다섯 개는 못하겠어? 마찬가지 다섯 개도 이렇게 5에 25, 25개 항이 생길 텐데 그 중에 같은 것을 뽑는 것들은 하나씩 생길 것이고 A, B, A, C, A, D, A, E, 그 다음에 B, C, B, D, B, 그 다음에 C, D, C, D 쌍들은 다 몇 개씩 생긴다고? 두 개씩 생긴다고. 그러면 이것들의 개수를 토탈 합치면 5에 25, 25개 항이 생긴단 말이야. 그렇게 이게 일괄적으로 이렇게 쭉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 역시. 그러면 5개, 6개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것이고, 그 중에 우리는 뭐 요까지만, 여기가 중학교는 요까지 A 플러스 B의 제곱까지만 했잖아. 그러면 우리가 A 플러스 항 하나 더 늘려서 C의 제곱인 항까지만을 이렇게 외우자고. 그것이 고등학교에 새로 배우게 되는 다섯 번째 공식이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제 계속 가보자고. 자, 이제 똑같은 완전 제곱식에서 한번 출발을 해보잔 말이야. 자, 아까는 요 바구니에서 같은 것을 뽑는 거랑 다른 것을 뽑는 거로 구분을 했지만, 이번에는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 내가 이 두 개 바구니에서 공을 뽑는데 A의 개수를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잔 말이야. A를 가장 많이 뽑을 수 있는 경우는 두 개를 뽑을 수 있는 거잖아. 그 다음에 하나, 그 다음에 안 뽑는 거. 만약에 A를 두 개 다 뽑으면 B는 뽑을 수가 없지. 무조건 바구니 하나, 요 다항식 하나에서 하나는 꼭 뽑아야 되니까. 그런데 A를 하나 뽑는다면 나머지는 뭐를 뽑는다는 얘기야? B를 뽑는다는 얘기야. 그리고 A를 하나도 안 뽑는다는 얘기는 두 개 바구니에서 몽땅 다 뭐를 뽑는다고? B만 뽑는다고. 그러면 A가 두 개 뽑히는 항, A가 하나 뽑히는 항, A가 하나도 안 뽑히는 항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A가 두 개 뽑히면 A제곱항이 나오는 거고, 하나면은 다른 쪽에서는 B를 뽑아야 되니까 AB항이 나올 거고, 그리고 A를 하나도 안 뽑으면 몽땅 다 B를 뽑아야 되니까 B제곱항이 나온다는 거지. 그 순서로 이것을 한번 전개하는 걸 써보잔 말이야. 그러면 A제곱항 가만히 보면 이것은 A라는 문자에 대해서는 두 개, 한 개, 0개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거고, B를 기준으로 보면 B의 0차, 1차, 2차니까 올림차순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거지. 똑같이 아까 했던 거를 이번에는 이제 쓰는 순서를 좀 바꿔보자고. A에 대해서는 내림차순으로, B에 대해서는 올림차순으로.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항이 몇 개 있는지를 따져본다면 A 플러스 B 완전 제곱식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이거를 계속적으로 확장을 해나간다는 얘기야. 무슨 얘기냐? 이제 아까는 뭐였었어? 바구니 수는 고정해 놓고 이 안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 즉 항의 개수를 늘려갔잖아. 이제 그게 아니고 이 항의 개수는 변화가 없어. 변화가 없는데 이 바구니 수, 즉 주머니 수를 늘려간단 말이야. 하나를 더 곱해보잔 말이야. 그러면 얘는 두 개, 두 개, 두 개니까 모두 몇 개, 2 곱하기 2 곱하기 8개 항이 존재할 텐데, 이 8개의 항 중에 A를 기준으로 A를 가장 많이 뽑을 때는 A 세제곱항, 그리고 A를 두 개 뽑으면 나머지 바구니에서는 B를 뽑을 거니까 A제곱 B라는 항, 그 다음에 A 하나면 AB제곱항, 그리고 A를 하나도 안 뽑으면 B세제곱항이 나오겠지. 지금 여기는 1차짜리를 3개 곱하니까 여기에 나오는 항들은 모두 AB에 대한 3창만 나와야 되는 거야. 1창, 2창, 4창 이런 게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나올 수 있는 항의 형태들은 이렇게 생겼다고. A를 기준으로 A에 대한 내림차순 3차, 2차, 1차 상수항, B는 올림차순, 0차, 1차, 2차, 3차. 그런데 이 각각 항들은 A, B에 대한 3차항으로만 구성되어 있다고. 그러면 이런 항들이 존재한다고. 즉 8개 전개한 모두 몇 개 나와야 돼? 2 곱하기 2 곱하기니까 8개 항이 존재해야 되는데 그 중에 동량들끼리 계산해서 최종적으로 나올 수 있는 항들은 요 네 종류밖에 안 나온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몇 개 있는지만 확인하면 되잖아. 그러면 A만 다 뽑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겠지. 여기, 여기, 여기 뽑는 거. 그런데 A제곱 B는 여기서 A제곱을 뽑는다면 B는 여기서 뽑을 거고, 근데 A제곱은 여기서 뽑을 수도 있지만 여기서 A제곱을 뽑을 수도 있고 여기서 A제곱을 뽑을 수도 있잖아. 그럼 그런 종류는 이런 경우는 모두 몇 개가 있을 거라고? 세 가지가 있을 거라고. 그러면 A를 하나 뽑는 경우는 이 바구니에서 뽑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 그럼 나머지 B제곱은 여기서 뽑는다는 얘기야. 그러면 A 여기서 뽑을 수도 있고 여기서 뽑을 수도 있잖아. 그럼 나머지 이쪽에서 B제곱을 뽑겠지. 그러면 그런 경우도 몇 가지? 이런 경우가 세 가지가 발생한단 말이야. 그리고 A를 하나도 안 뽑았다는 얘기는 다 B만 뽑았다는 거니까 그런 경우는 한 가지 있겠지. 그거를 전개해 놓은 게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야. 그래서 이 전개한 것은 AB에 대한 3차 다항식으로만 존재할 텐데 그런 것들이 동량들끼리 이런 종류가 세 가지, 세 가지, 이건 하나씩 토탈 모두 개수끼리 합하면 8가지가 나온다는 얘기지. 이거를 계속적으로 확장해 갈 수 있다는 얘기야. 자, 봐봐. 한번 해보자. 그러면 A 플러스 B의 4제곱은 총 2의 4제곱이니까 16개 항이 존재할 텐데 그 중에 존재할 수 있는 16개 항 중에서 같은 종류 동량끼리를 계산하고 나면 최종적으로 남을 수 있는 항은 어떤 종류인지를 한번 생각해보자. A를 몽땅 뽑았다 그러면 A 4제곱 항이 있을 거라고. A 4제곱 항. 그럼 A를 4개 바구니에서 3개를 뽑았다면 나머지는 반드시 B를 뽑아야 되니까 A 세제곱 B라는 항이 존재할 것이고, 만약에 A를 2개 뽑았다 그러면 B는 2개 뽑겠지. 이 토탈 차수가 몇 차가 나와야 된다고? 4개 바구니가 4차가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A 하나 뽑으면 B 3개, 그 다음에 A를 하나 더 뽑으면 B의 4제곱 항, 뭐 이런 항들이 존재할 거라고. 즉 16개 항 중에는 이런 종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면 이런 종류들이 몇 개 있는지를 셈하면 그 앞에다 붙이면 된다고. 이런 것들은 하나 있을 것이고, 이거는 바구니 가만히 하나 있다고 세봐. 그러면 A 3개 뽑을 수 있는 경우는 이게 4종류가 있을 거고, 만약에 A제곱 B제곱이면 여기 하나 더 있다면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이렇게 6종류가 있을 거란 말이야. 6종류. 그리고 이것도 4개, 이거 1개. 그럼 이것들을 다 더해버리면 이거의 전개식이 나와버린다는 거지. 그러면 이것도 이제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런 종류들, 뭐 그 다음 게 있다면 5차부터 쭉 내려가겠지. 이걸 가만히 보면 A 플러스 B의 4차는 여기 있는 항들은 다 A, B에 대한 4차식으로밖에 존재할 수 없다는 거야. 그리고 A에 대해서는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돼 있잖아. 그리고 B에 대해서는 올림차순으로 정리가 돼 있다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계수들만 결정해버리면 이걸 일일이 전개할 필요 없이 그냥 딱 보자마자 한 줄로 써버린단 말이야. 그럴 때 이 앞에 있는 계수들을 빨리 결정하는 방법은 지금은 안 배우지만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 통계 파트에서 조합론을 배우면 이런 이제 조합론, 이것이 이제 여러분들 본 적이 있을 텐데 파스칼의 삼각형이라고 하는 조합 삼각형에서 가만히 보면 여기 이제 전체에 이게 요거는 이제 1제곱이라고 본다면 이렇게 요거 1제곱이라고 판단해 볼게요. 1제곱 판단해 본다면 그 계수가 1, 1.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더한 게 밑에 써지는 거고 이렇게 두 개 더한 게 밑에 써지는 과정이지. 이렇게 조합상에 만들 때 제곱은 요 제곱이 계수가 1, 2, 1이잖아. 거기 여기 1, 2, 1 따라온다고. 그 다음에 여기가 계수가 1, 3, 3, 1이면 여기에 1, 3, 3, 1이 따라온단 말이야. 4제곱 하면은 여기 만들어진 1, 4, 6, 4, 1. 그게 1, 4, 6, 4, 1이야. 그럼 내가 만약에 a 플러스 b 5제곱을 계산하고 싶다 그러면 그 다음 걸 하면 돼. 그 다음 걸 하면 여기다 1 이렇게 써주고 요 두 개 합친 게 5, 요 두 개 합친 게 10개, 10개, 5개, 1개지. 그러면 a 플러스 b 5제곱항은 a 5제곱항부터 a 0제곱항까지가 쭉 있을 거잖아. 내림차순으로. 그거에 이것들의 계수를 갖다 붙이면 a 플러스 b 5제곱의 전개가 쭉 된다는 거야. 우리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거는 항이 두 개짜리를 전개에 따라서 이항정리라고 하는 부분들을 배울 것이고, 좀 더 깊으면 여기에 항의 수를 3개 넣을 수도 있고 4개 넣을 수도 있잖아. 그럼 3항정리, 4항정리, 그 다음에 다항정리라는 것까지 이제 일반적으로 계산을 할 수 있는 그런 건데, 우리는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는 그런 것까지 다 할 게 아니고 딱 요까지만. 즉 바구니 수를 하나 더 늘린 a 플러스 b 세제곱까지만 하는데, 이거 규칙에 지금 다시 보면 a 플러스 b 세제곱항은 a에 대해서는 내림차순으로 b에 대해서는 올림차순으로 써 있는 것이고, 그것들은 토탈 3차로 되어 있다는 것이고, 그 앞에 있는 계수들은 지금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1, 3, 3, 1로 만들어진다는 것이고, 그래서 그까지 파생되어 있는 것이 여기에 있는 여섯 번째 공식이야. 가만히 보면 이 공식을 무조건 암기하려고 하지만 뜯어보라고. 이게 A에 대해서는 내림차순으로 되어 있네, B에 대해서는 올림차순으로 되어 있네, 몽땅 차수들은 3차로 밖에 될 수가 없겠네. 그러니까 그러면 그런 것들이 2의 세제곱 8개 항 중에서 이런 동류항들이 계산 결과 아, 이런 종류가 3개 있구나 라고 한다면 그냥 암기되는 거지. 이걸 맹목적으로 암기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니라는 얘기지. 자, 계속 가보자고. 자, 이번에는 요 두 번째 공식, 우리가 그 합차 공식이라고 하는데, 더해진 거랑 빼진 거를 곱했을 때 이제 이런 제곱 제곱 마이너스 나오잖아. 요 결과를 순서를 조금 바꿔 쓰자고. 마이너스를 앞쪽에 쓰고 플러스를 뒤에 써. 그리고 요거를 전개할 때 요 앞쪽에 전개한 거를 윗줄에, 그리고 마이너스 b를 전개한 것을 아랫줄에 쓰는데 한 칸 밀려서 이렇게 전개를 해보잔 말이야. 그렇게 되면 토탈 이제 4개 항 중에서 아까는 이제 플러스니까 동류항이 더해졌지만 하나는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 이건 동류항이 어떻게 돼버려? 이렇게 없어져 버리겠지. 플러스면 상쇄돼 버리고 남는 항은 이렇게 항만 남을 거라고. 자, 요것의 확장이라고 보면 돼. 자, 계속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자, 봅시다. A 플러스 B 앞에 있는 것은 건드리지 말고 요 뒤에 있는 요 다항식을 항수를 늘릴 거야. 지금 여기는 항이 두 개밖에 없잖아. 여기 항을 세 개를 늘리는데 어떻게 늘릴 거냐면 A의 차수를 하나 높일 거라고. 그러니까 A는 2차, 1차, 0차. B의 기준으로는 아까 한 것처럼 0차, 1차, 2차처럼 이렇게 늘려갈 거란 말이야. 항을. 다 이게 뭐야? 다 2차식이지. 이게 1차짜리 항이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라면 얘는 AB의 조합으로 나올 수 있는 2차짜리 항 모두를 얘기하는 거지. 요거를 똑같은 방식으로 앞쪽에 전개한 거는 A를 전개한 것은 윗줄에, 그 다음에 뒤에 걸 전개한 것은 아랫줄에 쓰는데 한 칸을 밀려 써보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항상 어떤 구조를 갖게 되냐면 요거랑 요거랑 플러스 마이너스 상쇄돼 버리는 형태가 나타날 거예요. 그럼 남는 것은 요거만 남는데 여기 항상 맨 처음 전개한 거랑 맨 마지막에 전개한 거밖에 안 남아. 그러면 이거 계속 확장해 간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2차짜리가 아니고 3차짜리 나올 수 있는 곱을 한번 해보면 이런 구조가 되는 거지. 역시 3차, 2차, 1차. 요거는 몽땅 3차로 AB에 AB로 만들 수 있는 3차 항들이 나올 수 있는 모든 경우지. A에 대한 내림차순, B에 대해서 올림차순으로 전개해버리면 역시 맨 앞에 전개한 거와 맨 뒤에 전개한 거 빼놓고는 다 이것이 플러스 마이너스 상쇄될 수밖에 없어서 딱 느낌이 맨 처음 전개한 거와 맨 마지막에 전개한 거만 남네, 이렇게 암기하면 쉽게 암기가 될 거란 말이야. 이것이 좀 더 우리가 이제 써먹을 수 있는 것은 일반적으로는 이런 것들을 많이 써먹는데 x-1은 그대로 내버려 두고 뒤에가 x에 대한 1차항의 내림차순, 2차항, 3차항, 4차항 쭉 있잖아. 그럼 이걸 n차항까지 n개 항을 나면 n-1차 들어가면 맨 처음에 전개항 xn과 맨 뒤에 전개한 거 빼놓고 다 사라진다고. 그래서 이것이 일반화되어 있는 것이고, 역시 우리가 지금 다루려고 하는 부분들은 이런 일반적인 게 아니고 딱 몇 가지 여기까지만 이렇게 암기를 하잔 말이야. 그게 2번 우리가 중학교에 배웠던 거에서 확장해서 나온 거란 얘기. 여기 이제 순서 바뀐데 지금 선생님이 한 거 요거야, 요거. 요거는 그럼 다른 게 아니고 여기도 위에도 이제 만전적 두 개 있잖아. 그러면 이거랑 다른 게 아니고 요 b라고 하는 것에 들어갈 자리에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b자리에 마이너스 들어가면 뭐가 되겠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b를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니까 이건 부호가 바뀌었지만 안 바뀐 거야. 구조가 다 그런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b라고 하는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플러스가 되겠지. 그러면 b의 홀수차는 부호가 바뀌겠지. 근데 짝수차는 부호가 안 바뀔 거 아니야. 홀수차는 부호가 바뀐단 말이야. 이렇게 그런 구조로. 이거 두 개는 따로따로 외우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한 쌍이야. 하나를 외우고 그 b자리에다가 마이너스 b를 집어넣으면 나머지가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복부동순으로 외워주면 되는 거지. 자, 역시 계속 한번 가볼게. 자, 이번에는 자, 요 세 번째 식을 한번 볼게. 자, 이제 어떻게 볼 거냐면 계속 같은 건데, 이제 우리는 뭐를 보려고 하는 거냐면, 이 세 번째인 식을 전개할 때 아까는 AB라는 두 문자를 다 고려했지만 지금부터는 뭐를 고려할 거냐면 X라는 문자에 대해서만 고려할 거야. 즉 이거를 X에 대한 다항식으로 보겠다는 얘기야. 즉 이 A하고 B하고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상수항 취급하겠다는 거야. 그러면 그냥 전개하면 여긴 동위항이 발생하지 않지만, 즉 X라는 문자에 대해서만 초점을 맞추면 이 두 개는 X에 대한 1차항이니까 뭐가 되겠어? 동위항이 되겠지. 그러면 그 동위항이 계산되는 거라고. 자, 이것은 확장해 나갈 거야. 우리가 이제 x에 대한 1차 항을 두 개를 곱하는 게 아니고 x에 대한 1차 항을 세 개 곱한다고 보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어떤 항이 나올 수 있는가. 그러면 x 3차 항이 나올 수 있는 거고, x의 2차 항, x의 1차 항 상수항, 토탈 8개 항 중에 x라는 문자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면 x의 세제곱항, x의 제곱항, x항, 상수항, 그것들을 어떻게 되겠어? 동위항끼리 연산한 결과일 텐데, 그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a 플러스 b의 이 세제곱항을 가만히 유심히 보면은 이 자리를 가만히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한 어떤 식들이 나오는 거야. 봐봐. x만 다 뽑은 거 3개. x 2개만 뽑았어. 그럼 나머지는 뭐 뽑겠어? 다른 것들을 뽑았겠지. 그럼 요거 x 2개 뽑았을 때 여기서는 c만 뽑았을 것이고, 요렇게 x를 뽑으면 a가 뽑혔을 것이고, 요렇게 x를 뽑으면 b니까 그것들이 동위항 계산이 됐다는 얘기야. X가 하나면 즉 역시 마찬가지 토탈. 이것들은 A, B, C, X까지 보면 3창밖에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2차니까 여기는 1창들밖에 안 나오는 거야. 만약에 여기에 X가 1창이면 토탈 3창이 나와야 되니까 A, B로 만들어질 수 있는 2창들의 조합이 여기 다 들어간단 말이지. X가 하나도 없어. 그럼 A, B, C로 만들어지는 3창. 이것들은 A, B, C, X를 보면 다 3창이야. 3창. 3창. 이것도 3창, 3창. 그거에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로 하고 나머지 그런 구조로 된다는 얘기야. 만약에 4개를 곱했다 그러면 마찬가지야. 4창부터 4창. 그러면 이것도 4창이 나와야 되니까 x 세제곱항이 나오고, 그러면 여기 문자 쓰인 게 A, B, C, D의 상수항 문자를 쓰였으니까 그것도 1차로 만들 수 있는 모든 항이 여기 들어가는 거지. 만약에 x의 제곱항이야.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것은 A, B, C, D로 만들어질 수 있는 2차항들이 나오는 것들이 몽땅 다. x의 1차항 그러면 A, B, C로 만들 수 있는 모든 항이 여기 다 앞쪽에 계수로 들어간다는 얘기야. X가 없어 그러면 A, B, C를 만들 수 있는 것, 이렇게 전개되는 거니까 이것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쭉 전개를 해나갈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다 외우자는 게 아니고 요까지만 외울 때 맹무적으로 요거는 x에 대한 1차식을 3개를 곱한 거구나. 그러면 x 3차항, x 2차항, 1차항 상수항인데 그 앞에 계수들은 토탈 3차가 나와야 되니까 어떤 상수항들의 만들 수 있는 1차항으로 만들 수 있는 모든 경우, 이거는 상수항으로 만들 수 있는 2차항의 경우, 3차항의 경우, 그렇게 일반적으로 된다는 거 알면 암기가 좀 쉬워지지 않을까 하는 것이고, 나머지 이제 그 총 8개, 10개 중에 이제 2개 남았잖아. 이 2개는 보세요. 여기 2개는 이제 요거는 5, 6, 7, 8은 우리가 이미 배웠던 그 중학교 과정 1, 2, 3에서 유추돼서 나온 거라고. 즉 여기서 확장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어떻게 확장되는지는 앞쪽에 선생님 설명을 다 했는데 이 9번, 10번은 생뚱맞게 이제 나오는 거라 어쩔 수 없이 암기가 돼야 되는데 가만히 보면 9번도 그냥 나온 게 아니고 여기 이제 7번 공식에서 뒤에 붙은 거 있잖아요. 요거 두 개를 곱한 형식인데 요거는 우리가 한번 전개를 한번 해볼게. 이렇게 생겼을 때 맹목적으로 3, 3, 9, 9개 항을 전개할 게 아니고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 저것들을 가만히 보면 같은 게 있고 다른 게 있잖아. 그 구조를 보면 딱 요거 2번 공식에 맞아 들어가는 구조가 될 거라고. 이렇게. 즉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꼴이니까 그것들을 전개하면 이렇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요 공식이 그대로 적용된다는 거죠. 우리가 앞쪽에 이제 곱셈 공식 배웠으니까. 그리고 요거는 다시 1번 완전제곱식이 될 거니까 완전제곱식을 이렇게 전개해서 계산해서 최종적으로 나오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이건 한 번씩 전개를 해보면 되고, 선생님 어떻게 외우냐면 그냥 앞에 거, 뒤에 거 순서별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다. 단지 가운데 곱할 때는 부호가 바꿔준다. 이렇게 외워주면 외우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이고. 자, 이제 10번째 공식인데 어찌 보면 가장 외우기 까다로운 거고 길잖아. 그래서 한 번에는 안 외워질 거야. 그런데 이것도 이제 반복하다 보면 외워지긴 하는데 이건 방법이 없어. 암기를 하는데 이제 여기 3개 항, 여기 6개 항이니까 토탈 18개 항을 전개하다 보면 여기 플러스 부호가 있고 마이너스 부호가 있으니까 상쇄돼 버린단 말이야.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전개하면 A 세제곱항, 이렇게 하면 B 세제곱항, C 세제곱항은 없어질 수가 없지. 그치? 그리고 만약에 내가 A랑 여기 BC 하면 ABC 항, 이렇게 ABC 항이 생길 거라고. ABC 항 또 생기겠지. 요 B랑 여기 CA랑 곱하면은 ABC 항이 생길 것이고, 여기 AB랑 C랑 생기면 ABC 항이 생기겠지. 그런 건 안 없어져. 그래서 그게 3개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A 세제곱항, B 세제곱항, 세제곱항은 하나씩 있고, 그리고 ABC 항은 마이너스 3개가 생긴단 말이야. 이렇게. 그 외에는 전개된 것들이 서로 상쇄가 돼. 예를 들면 선생님 이렇게 전개를 해봐라. 그럼 A제곱 B항이 생기잖아. A제곱 B항은 마이너스 A제곱 B가 생기잖아. 그런데 가만히 보면 여기 A제곱이랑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A제곱 B가 생긴단 말이야. 그렇게 상쇄된단 말이야. 모든 것들이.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이렇게 CB제곱이 있다. 그러면 CB제곱이 플러스가 있으면 CB제곱이 마이너스 생기는데 어떻게 하냐면 여기 B하고 저기에 있는 BC랑 곱하면 CB제곱이 생기겠죠. 이렇게 CB제곱이. 그래서 상쇄가 되니까 그건 한 번씩 전개해보고 뭐가 없어지고 뭐가 남는가만 보면 요만큼 남는 걸 보여서 아마 10개 공식 중에서 나머지는 잘 외워질 텐데 이 10번째 공식은 잘 안 외워지겠지만 이것도 몇 번 반복하면 외워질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 10가지 공식을 좀 빠른 시간 안에 우리가 이제 암기하는 게 무엇보다도 이제 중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 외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파생되어 나오는 뭐가 있다고 그래서 그 변형꼴들이 있다는데, 영상의 길이가 길어질 것 같아서 이건 잘라서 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붙여갈 테니까 요거 먼저 보고 이어서 곱셈 공식의 변형꼴 한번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